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닌텐도 아미보 많이들 좋아하시죠? 아미보가 특별히 뭐 게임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뭐 기능들도 있지만 피규어 자체의 퀄리티도 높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인기가 좋은 캐릭터들은 구하기도 힘들어졌고요. 금세금세 품절 사태가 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참 많이도 사질러 놨는데요. 요 아미보들 같은 경우에 이제 게임에서 태그를 하면은 아이템을 얻는다든가 여러 가지로 활용이 가능하죠. 근데 요거 개수가 많아질수록 사실 요거를 뭐 피규어 개념으로 구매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처럼 유리장이나 그런 데다가 진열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게임에서 얘네들을 사용하려고 하면은 매번 그걸 꺼내서 태그를 해야 되고, 특히나 젤다의 전설 같은 게임들 보면은 매일매일 다른 캐릭터들을 계속 터치를 하면은 아이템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씩 다 꺼내가지고 터치를 하고는 했었는데요. 그런 아미보들, 요런 아미보들을 좀 더 간단하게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기기가 있어가지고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N2 Elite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말 그대로 요 아미보를 읽어들여서 저장할 수 있는 그런 NFC를 이용한 그런 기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 모델 같은 경우에 제가 갖고 온 거는 리더기가 같이 포함이 된 모델인데요. 요 리더기가 있으면은 PC에 연결해서 더 편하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동그란 NFC 본체인데요. 자, 동그랗게 생겼고 뭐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이쪽에 버튼 하나가 있는데 요 장치 하나에 200개의 아미보까지 저장이 가능해요. 그래가지고 요 버튼을 누를 때마다 다음 아미보로 변환이 돼서 원할 때 tagging을 해주면은 그 아미보를 스위치에서 바로 읽어 드릴 수 있는 그런 장치 되겠습니다. 뭐 중국 쪽 같은 데서 만들어지는 제품들 중에 카드 형태로 아미보들 정보가 담긴 그런 카드 형태로도 많이 출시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요 기계를 소개시켜 드리는 거는 아미보 데이터를 다운받아서 이렇게 불법적으로 아미보 기능을 사용해보자 그게 아니라 제가 갖고 있는 아미보들을 백업 받아서 하나의 관리를 해보자 라는 그런 개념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오늘 그 방법 외에 다른 방법은 설명을 드릴 예정이 없습니다. 자, 요 하나에 200개까지 저장이 가능하고요. 요 리더기가 있으면 PC에서도 관리가 가능하고요. 만약에 리더기가 없는 요 단품만 구매를 하셨으면은 스마트폰에서 바로 관리도 가능합니다. 자, 리더기가 포함된 제품의 경우 10만 8천원 정도 가격을 하고요. 요 본체만 있을 경우에 8만 1,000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가격대는 조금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요 기능이 얼마나 비싼 기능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자, 요거는 PC 연결을 위한 마이크로 5핀 케이블 하나 들어있고요. 그러면은 우선적으로 PC에 연결해서 작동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n2 elite 홈페이지 가서 프로그램을 다운받아 볼게요. 자, 리더기를 먼저 PC에 연결하고요. 그러면은 설치 과정이 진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켜 줍니다. 자, 그럼 요런 프로그램이 지금 실행이 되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커넥트를 한번 눌러주면은 연결된 요 리더기를 인식을 하면서 Scan for Amiibo라는 메뉴가 활성화가 됐어요. 자, 이 상태에서 스캔을 한번 해볼게요. 아미보를 요 리더기에 이렇게 올려주고요. 스캔 아미보 하면은, 자, 지금 요 노트북 위에 얘 리더기를 올려놨더니 여기 전파가 있는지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빼놨더니 지금 류를 읽어드렸습니다. 읽어드린 상태에서 요 아미보를 덤프를 해줍니다. 덤프를 해주면은 파일 이름이 자동으로 지정이 되면서 얘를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저장을 바로 해줄게요. 자, 이렇게 류는 제가 덤프를 했고요. 자, 요 베요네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올린 다음에 아미보 스캔을 해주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베요네타라고 뜹니다. 얘를 다시 덤프를 해주면은 이렇게 베요네타라고 정보가 뜨고 저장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두 개를 덤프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안에다가 제가 덤프한 아미보 두 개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리더기에 올려주고요. Scan for Amiibo를 해주면은, 자, 오른쪽에 굉장히 많은 빈 공간들이 나왔죠. 200개까지 저장이 되니까 지금 빈 공간이 이렇게 있고 제가 미리 하나 넣어 놓은 요시가 하나 있습니다. 자, 요 두 번째 칸에다가 아까 덤프한 류를 넣어 볼게요. 류 파일을 선택을 해서 올리면은 류가 이렇게 선택이 됐고요. 자, 베요네타도 같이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업로드가 됐어요. 이런 식으로 아미보를 200개까지 요 안에다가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아미보 3개가 저장된 요 NFC를 스위치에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자, 사용법은 기존 아미보 사용법과 같습니다. 아미보를 읽어드리는 게임의 화면에 들어가 가지고 터치를 하면은 이렇게 아미보가 인식이 됩니다. 자, 지금 하나 인식을 했죠. 자, 그 다음에 다음 아미보 있잖아요. 여러 개를 넣어놨잖아요. 다음 아미보를 인식시킨다. 옆에 버튼을 누른 상태로 터치를 해줍니다. 그러면 다음 아미보로 넘어가요. 자, 이미 슈트를 획득했죠. 자, 그 다음, 자, 획득한 아미보, 이렇게 그 안에 있는 아미보들이 버튼을 누르고 터치할 때마다 다음 아미보로 그렇게 넘어가는 방식으로 아미보 터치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요 안에 들어있는 아미보들을 계속 순서대로 선택을 해서 tagging을 할 수가 있고요. 스마트폰 앱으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스마트폰으로만 사용할 때는 요 리더기는 필요 없고 요 NFC만 있으면 됩니다. 스마트폰용 앱을 설치하고 앱을 실행하면은 이렇게 세팅밖에 없는데, 자, NFC 리더가 가능한 스마트폰 뒷면에 NFC를 연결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메뉴가 딱 호출이 됩니다. 자, Manage Bank 하면은 이렇게 지금 5개가 들어가 있죠. 이 상태에서 파일을 불러서 이 안에 설치를 할 수도 있고요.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아미보 칸이 지금 선택이 되어 있는 칸인데 지금 빈 칸에 선택이 되어 있어 가지고 tagging이 안 될 거예요. 지금 200개 슬롯이 다 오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만약에 5개만 제가 세팅을 해놨어요. 그러면은 이쪽에서 슬롯을 5개로만 설정을 하면은 이렇게 5개로 세팅이 됩니다. 요게 뒷면을 붙인 상태에서 바로바로 적용이 되는 게 아니고, 자, 여기서 6개로 해놓고요. OK를 눌러서 이 상태에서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얘를 한번 뗐다가 다시 붙이면은 이렇게 6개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6칸만 세팅이 됐습니다. 이렇게 본인이 tagging한 아미보 개수만큼만 세팅을 해놓고 계속 로테이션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쪽에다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하나 더 넣어 볼게요. 어떻게 넣으면 되냐? 자, 요 앱을 실행한 상태에서 아미보를 바로 읽어줍니다. 그러면은 덤프라는 게 떠요. 젤다라고 떴죠. 덤프 누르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tagging을 해주면은 PC에서 사용할 때와 똑같이 파일로 저장을 합니다. 요 경로는 세팅 메뉴에서 어디로 저장할 건지 경로를 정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얘를 tagging을 해주면은 메뉴가 뜨고, 이렇게 아까 6개 슬롯에서 빈 슬롯이 남았죠. 빈 슬롯을 터치해주고 좀 전에 tagging했던 얘 젤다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얘를 tagging을 해주면은 successfully wrote. 자, 6번에 젤다가 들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아미보가 필요한 게임들, 아미보는 다 진열만 해놓고 여기에다가 저장을 해놓은 다음에 스마트폰이나 PC에서 다 관리할 수 있고요. 게임하는 도중에 아미보가 필요할 때 요 NFC만 tagging을 해주면은 바로바로 아미보를 불러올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편법을 쓰면은 아미보 데이터만 어디서 가져다가 여기다 넣을 수도 있어요. 근데 뭐 그렇게 되는 거는 불법 복제나 마찬가지고요. 본인의 아미보를 백업해서 사용하시는 용도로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할 때마다 장식장에서 꺼낼 수가 없으니까 이런 제품 사용하면 편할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소개를 시켜 드려 봤고요. 요거를 합법적으로나 불법적으로나 사용하는 거는 사용자의 몫이니까 양심껏 저는 본인의 아미보의 백업 용도로만 사용하시기를 요청드리겠습니다. 아미보를 백업해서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장치 하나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